2023년 5월 26일 오전 11시 58분 제주공항을 출발해 대구공항으로 향하던 아시아나항공 비행기가 지상으로부터 약 700피트, 그러니까 200m 상공에 떠있던 찰나에 비상구 좌석에 앉은 30대 남성이 비상구 문을 열었습니다.
다행히 비행기는 추락사고 없이 전원이 생존한 채로 무사히 착륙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비행기 문이 상공에서 열릴 수가 있었을까요? 문 안팎의 기압차가 큰 높은 고도에서는 물리적으로 비행기의 문을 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반대로 문이 열릴 수 있는 낮은 고도에서는 물리적으로 문을 열 수 있도록 설계해 놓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시아나항공의 법적인 책임은 없는 것일까요? 이 문제를 따져보려면 비행기 운항 중 비상구 개폐에 관해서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항공 전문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항공기의 비상문 개폐 방식은 크게 핀 방식과 여압 방식으로 구분된다고 합니다. 이번 문열림 사고가 벌어진 기종은 여압 방식이고 비행 중 잠금 장치가 없습니다. 이 기종은 아시아나가 운항하는 비행기 중 상대적으로 작고 오래된 기종으로서 주로 국내 노선과 해외 단거리 노선에 14대가 운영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고 기종의 후속 모델인 A321-네오는 여압 방식이지만 비행기가 땅에 닿기 전까지는 승객이 수동으로 문을 열 수 없는 핀 장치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항공기 바닥의 랜딩 기어에 땅인지 공중인지를 구분하는 장치가 있는데요. 지상에 닿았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핀이 박히거나 빠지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만약 사고가 난 비행기가 핀 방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났다면 충분히 항공사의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압 방식의 비행기에 대해서는 사고의 책임을 묻기 어렵다는 것이 항공 전문가들의 소견입니다. 그래서 아시아나 항공에게 법적인 책임을 묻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아시아나 항공은 같은 기종에 대해서 비상구 좌석의 판매를 앞으로 영구히 중단하고 승무원을 비상구 인근에 추가 배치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승객들에 대한 안전교육 강화에 힘써야 할 것이고요. 이번 사고를 접하면서 미국 안전전문가 하인리히가 연구한 하인리히 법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인리히는 사고, 재해가 일어나는 과정을 5단계로 나누었습니다.
1단계 사회적 또는 가정적 결함입니다. 공중도덕이나 준법 정신의 결여, 인명경시풍조 등을 말합니다. 2단계 개인적 결함입니다. 사회적, 가정적 결함으로부터 비롯되어 개인이 안전에 대한 의식이 미흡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3단계 불안전한 상태 또는 거동입니다. 위험물이 방치되어 있거나 안전점검이 미흡한 상황 또는 안전을 지키지 않는 불안전한 거동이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4단계 사고. 이로 인해 사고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5단계 재해. 위 5단계 중 어느 하나의 문제가 발생하면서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는 커다란 재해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3단계의 제거입니다. 왜냐하면 3단계의 불완전한 상태 또는 거동이 가장 쉽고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큰 사고는 우연히 또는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사고들의 반복을 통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고에 대해서 안도할 것이 아니라 철저히 그 대응 방안을 만들고 법률까지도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항상 위험한 사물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위험을 예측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미래에 대해 조심하지 않으면 결국 그 책임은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 사고로 크게 놀란 10대 청소년들을 비롯하여 탑승객 여러분 모두에게 심심한 위로와 힘을 내시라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변호사님, 같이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